안녕하세요. 허니윤양봉입니다. 11월 21일입니다. 날씨도 좀 쌀쌀하고요. 바람도 조금씩 붑니다. 지난주에 찍었던 벌통이고요. 이 통은 산란이 좀 있어서 보온을 좀 해체해서 산란을 중지하려고 했던 통인데 산란이 중지가 됐는지 좀 보려고 영상 켰습니다. 이제 바닥 환기창을 좀 열어놨고요. 보온개포도 제거를 했고요. 또 비닐개포도 이제 제거를 했습니다. 지금 보니까 오늘 좀 추워서 그런지 벌들이 좀 많이 뭉쳐 있습니다. 예, 아래 알이 좀 있어서 좀 보온을 해체하면 이제 알도 이제 제거를 할 거고, 또 거기에 이제 <clears throat> 사양수도 채워 놓으라고 이제 봉제 사양을 이제 올려놨었습니다. 이제 또 그동안 좀 며칠 좀 춥기도 했었고요. 오늘도 좀 쌀쌀한데 아침에도 이제 영하기온은 아니었는데 0도, 1도 정도까지 좀 떨어졌었습니다. 가운데 이제 좀 산란이 있었는데 사양수 다 물어간 거 보니까 아마 산란은 지금 왕은 여기 돌아다니고 있고요. 네, 여기 다니고 있는데 몸은 아직 줄이진 않았습니다. 곰팡이는 아직 조금 있고요. 네, 충도 좀 자라고는 있습니다. 또 봉제 사양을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아직 충이 좀 있네요.
이쪽은 이제 봉판이고요. 뭐 어린 충은 없는데 산란은 더 못하도록 해야 되는데 분기 사양을 좀 더 해서 이쪽은 알을 낳던 소비였는데요. 지금 알은 없습니다. 다 제거가 된 것 같고요. 충도 이쪽에 좀 큰 거만 있는 거 보니까 더 산란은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분기 사양을 좀 더 올려놔서 공소방에는 이제 사양수 채울 수 있도록, 이쪽도 보면 알은 없습니다. 충도 없고요. 그래서 이제 현재 자라고 있는 이제 큰 충들은 이제 다 키워내려고 하는 것 같고요. 또 봉판 터지고 나고 하면 사양수 더 채울 수 있도록 분기 사양을 좀 더 얹어 놓겠습니다. 내일부터 좀 다시 따뜻해져서, 며칠 따뜻해져서 옆에 통 보겠습니다. 네, 이 통도 이제 지난주에 봤던 통인데요. 이제 산란은 멈췄었고요. 축소를 2장 정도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오늘 좀 축소를 좀 하려고 합니다.
되도록 이제 먹이가 좀 덜 있는 소비로 이제 꺼낼 겁니다. 갑장에는 이제 먹이가 거의 돼 있을 거고요. 갑장은 이제 거의 아래쪽에는 이제 먹이가 좀 덜 태워졌긴 했는데요. 밀개가 좀 덜 됐거나 아니면은 먹이가 좀 많이 부족하거나 봉판이 좀 있으면 이제 그걸로 빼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섭인데요. 좀 밀개가 덜 되긴 했습니다. 3번 장이고요. 네, 그래도 이거는 절반 정도는 밀개가 됐고요. 네, 그래도 먹이가 거의 많이 찼습니다. 3번 장이고요. 네, 봉판이 아직 좀 남아 있습니다. 아직 좀 많이 남아 있어서 봉판이 다 터지면 사양수 채울 수 있도록 좀 봉지 사양을 한 개 정도 얹어 놓겠습니다. 이쪽도 이제 보니까 봉판이 좀 많이 남아 있고요. 산란은 없습니다. 2번 섭이고요. 여기도 이제 산란은 없고요. 왕은 여기 다니고 있는데 몸은 좀 줄였습니다. 좀 다니고 있고요. 날개를 잘랐고요. 다니고 있는데 몸은 조금 줄였는데 산란을 못하도록 여기 바닥 환기창을 좀 더 열겠습니다. 내일부터 좀 많이 따뜻해진다고 해서 1번 장이고요. 여기는 다 100% 이제 먹이로 되어 있습니다. 밀개가 많이 됐고요. 좀 밀개가 안 된 5번 장하고 6번 장을 좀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서 5번, 6번 장만 털어서 꺼내겠습니다. 지금 시기에는 이제 벌이 너무 넘쳐서 가짱 소비 밖으로 넘치도록 하는 것보단 안으로 다 들어갈 수 있게 하는 게 좋긴 한데, 이 벌은 뭐 착봉이 뭐 엄청나게 좋은 게 아니라서 두 장은 빼도 될 것 같습니다. 또 이제 밀개가 안 돼서 아무래도 밀개가 안 된 걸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뺍니다. 나중에 이제 밖으로 밀려나온 벌들은 안쪽 소비를 좀 벌려서 안쪽으로 다 들어가게 하면 되니까 그래도 착봉이 좀 낮게 하는 게 그래도 좀 유리합니다.
이렇게 해서 3회로 할 거고요. 혹시라도 넘치는 벌이 있으면 가운데 소비를 좀 벌리면 저 안쪽으로 다 들어가니까 밖으로 나온 벌들은 나중에 이제 추워서 좀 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으로 다 들어갈 수 있게 하는 게 또 중요하고요. 그리고 저번 영상에 한번 올렸는데 스티로폼 벌통 10매상 사용했던 중고 벌통 22통 하고요. 야생 EPP 벌통 게상 포함해서 4통 이렇게 중고 가격으로 이제 팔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스티로폼 벌통은 10,000원씩이고요. EPP 벌통은 게상 포함해서 25,000원씩 이렇게 올렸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